7일 열린 K리그1 32라운드에서 수원과 경남이 웃었습니다. 먼저 상주시민운동장에선 수원 삼성이 상주 상무를 상대로 2대1 역전승을 거두며 최근 6경기 무승의 부진에서 힘겹게 탈출했습니다. 전반 20분 상주 권완규에게 선제골을 내준 수원은 후반 8분 만에 데얀이 홍철의 패스를 받아 페널티 지역 정면에서 반박자 빠른 오른발 슈팅으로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수원은 후반 25분 상주의 페널티킥을 허용하며 위기에 빠졌지만 골키퍼 신화용의 선방으로 위기를 넘겼는데요. 결국 수원은 후반 33분 사리치가 페널티 지역 오른쪽에서 치고 들어오다 벼락 같은 왼발 슈팅으로 결승골을 꽂으며 귀중한 승리를 따냈습니다. 한편 경남FC는 제주유나이티드에 0대1로 패배했습니다. 이로써 경남은 3경기 연속 무승 수렁에 빠지게 됩니다. 경기 초반부터 양팀은 치열하게 맞붙었지만 골은 좀처럼 터지지 않았고 결국 전반은 0대0으로 끝났습니다. 후반이 시작하자 양팀이 교체 카드를 통해 반전을 노렸는데요. 마침내 후반 추가 시간 이동수의 골이 터지면서 경기는 제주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세 경기가 펼쳐졌던 K리그 1입니다. 울산과 전북의 경기에서 2대2 무승부가 기록이 되면서 전북현대가 결국 조기 우승을 확정지었습니다.
네, 울산이 2대1의 스코어로 리드를 하고 있었는데 추가 시간에 이동수 선수가 페널티킥 득점을 하면서 극적으로 또 승점 1점을 가져가게 됐고요.
그렇죠?
조기 우승 V6를 달성했습니다.
예, 그리고 2위 경남 오늘 경기 패배했습니다만 여전히 2위 자리를 지키고 있는 가운데 3위는 울산입니다. 이렇게 되면 뭐 2위와 3위 싸움이 굉장히 치열할 것 같고요. 4위 포항, 5위 수원, 6위 제주. 자, 하위 스플릿으로 떨어질 수 있는 팀들입니다. 이제 7위부터는 강원, 대구, 서울이 여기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일단 하위 스플릿이면 강등을 걱정해야 하는 입장인데 굉장히 많은 팀들이 조마조마하고 있는 상황이 되고 있는 K리그 순위표입니다.
그렇죠. 예, 이렇게 K리그 순위표 살펴봤고요.